자, 이제 여기서 한 30, 한 5분, 40분만 가면은 이제 그 immigration 나오겠네.
음,
우리가 지금 차 가지고 조지아 넘어가는 건 처음이잖아.
예, 처음이죠.
잘 통과시켜 줄란지, 있는지 없는지는 다 꺼내가지고 검사를 할란지 일단 가보지. 오파라고 하는 마을.
오빠.
이거
오빠야, 어디까지?
오파 어디? 아, 오파야.
어디까지?
오이씨, 길디니질 해놨지. 어디 가도 해놨네. 자, 이제 국경지대에 왔는데 화물차들이 엄청나게 서 있네. 이게 다 이게 통관하려고 하면 통관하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어휴, 언제 다 가냐?
우리는 금방 가겠지?
그렇겠죠. 저 엄청나다.
얼마나 서 있는 거야? 어? 이 화물차를 하나하나 다 검역을 하나?
음,
와.
해야 안 되겠어요, 그죠?
따로 이게 많이 넘어가네, 화물차가. 아니야, 이 일로 해서 러시아로 갈 수도 있겠다.
아유,
자, 우리는 이제 passport control.
사르프 왔네요. 사르프.
어디로 가야 돼, 우리는? 솔란, 시라야, 길세니. 일로 가야지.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왠지?
왜요?
몰라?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게 아니야?
이건 나가는 건데?
그래?
거기, 예.
뭐야?
왜 일로 나와? 그 안으로 들어가야지.
응?
경로기. 일로 들어가는 거다.
응? Custom information 물어봐야 될 것 같아.
터키 차 아니네, 이게.
응?
이거 조지아 차인갑다.
응.
짐 다 본다, 자꾸.
응, 응.
<laughs> 우리 진짜 시급하겠다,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다 이러다. 큰일 났네. 이거 좀 정리를 좀 할걸.
괜찮아. 천천히 해라.
아, 시끄러워.
우리가 뭐 답답한 게 있네. 열어봐.
Merhaba.
어.
Bir kişi geçiyor.
어?
Bir kişi geçiyor sadece. Araç sahibi araçta, diğeri yaya yürüyor.
아, he working?
예, 예,
오케이, 니는 절로 들어가라.
Bagaj kontrol.
예.
니는 절로 들어가라.
절로 들어가라.
요거만 갖고 가면 되지. 그거 줘야 된다, 이거?
뭐, 이카메, 그래.
어.
Kimlik. Pasaport.
오! 오, this is my wife.
Seninki nerede?
아, 오케이. 마누라는 걸어가야 되고 통관해야 되고 나는 차로 가져가야 되는데 여권을 바꿔 <laughs> 가져가는 바람에 내 걸 가지고 집사람이 가버리고 나는 집사람 거 가지고 <laughs> 오니까 이렇게 일이 꼬여버리네. 다시. 아유, 어떻게 멍청하게 여권을 다 바꿔나가냐. 아이고. 이제 내 차례네. Come again. <laughs> 예, Güneyköy'de. <laughs> Oturum. İkamet. 예. 예. 예, teşekkür ederim. Kolay gelsin. <laughs> Bye bye. 일단은 출국은 했는데, 이제 입국이 문제네. Hello.
Hello. Türk var. Ha? Oraya. Ha.
네?
ასე მიდი და იქეთ შემო.
어?
야! Drive license. 자, 이제 passport control이 끝났고 이제 조지아로 향해서 갑니다. 조지아에 드디어 입성했습니다. 근데 우리 마누라를 어디가 찾노? 좀 있으면 나오겠지? 역시 기다릴까? 차 좀 봐줘라, 뒤에 빠꾸.
예, 예, 예.
야, 여기서 100유로 환전도 하고, 여기 좀 잘 안 쳐주네. 300 라리밖에 안 쳐주네. 300. 그 대신에 이제 3개월짜리 보험을 냈는데, 90라리네. 3개월짜리가 90라리.
저희가 왜 자꾸 따라와갖고 말 시키고 서가 있다가, 응? 이상하네.
왜?
자기 돈 바꾸는 것도 보고 따라와갖고 어디 갔냐 물어사고, 저 까만 옷 입은 사람,
응. 어떤 게?
우산 쓴 사람,
남자?
여자.
장사하려고 그러겠지 뭐.
그자. 와, 또 이 물건 그릇 다 갖고 왔네.
아무 말도 안 하던데 뭐.
응,
검사하지도 않았는데. 저쪽에 검사할 데 있더라고. 별로 안 들어갔지.
응.
바로 갚았지. 내가 바보가 일부러 그 들어가게. 자, 조지아입니다. 야호! 이거는 3.15 주네.
오, 조지아 맞다.
3.10 주네.
오, 세상에.
<laughs> 됐단 말. 저것도 남아야지.
아, 그렇지.
예.
조금 바꾸지.
그 100라리만 바꿔, 이제 100유로만 바꿨어.
응.
이야, 조지아다. 근데 뭐 똑같네. 터키나 조지아나. 이제 가보자.
이제는 터키말 쓰면 안 되겠네. 터키말 다 할 줄도 모르지만은.
물어보던데요.
응?
저 여자가.
어,
할 줄 아냐고. 와, 이거는 3.2 준다.
어, 그래? 이거는 내가 딱 100라리만 바꿨지.
아, 그 앞에서. 응.
야, 진짜 누가 이런데 우리를 찾아오겠노? 응?
손님도 없는 거 아니야?
손님은 있을 거야. 차 두 대 가면 비켜나가지도 못하겠네. 아이고, 우리 차다 가면 얼마나 반가워하겠노.